루, 어, 어, 까먹었는데요. 제 인사말이 뭐였죠?
콩하예요.
콩하,
자, 이렇게 인사말을 정하고 왔는데요. 이제 회피 이 부 찍겠습니다. 오!
두루두루둥둥.
뭐 하세요? <laughs>
살려주세요!
가자! 야, 하이라 같이 다녀.
미스터 비스트 같은 놈에게 걸렸어요.
뭐야? 왜 저래? <laughs> 음... 도와줘요! 삼촌 도와줘.
그냥 저 다른 게임 할 거야, 우리?
아니야, 사람들 구하러 온다.
일단 구해야 돼.
야, 사람들 우리 구해준다.
어, 맛있네요, 사탕이. 저 도망가야 돼요.
도망가고 있어요.
죽었어요, 그 대신.
어딨어?
나 그, 아까, 너, 어, 우리 루루씨가 사은 그 장.
어, 저기 있다!
도망가요!
안 돼!
다른 게임으로 출발합시다.
죄송해요. 죄송해요.
다른 게임으로 출발하면 안 돼요?
그럴까요?
재민이는 못 깨는 타워를 그냥 출발할까요?
아, 저 그거 너무 깼어요. 저 금모타 하실래요?
아니요, 저 금모타 못해가지고 재민이는 못 깨는 타워 할래요.
네. 자, 요루랑 한번 깨보겠, 아니, 땅콩이랑 한번 깨보겠습니다. 그럼 일단은 이 부는 지금 가겠습니다.
네, 저는 지금 죽어가지고, 어우, 어우, 진짜, 제가 죽어버렸네요. 어우, 진짜.
루바!
앙하!